신규 컨텐츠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일단 신규 컨텐츠들을 하나하나 요약된 걸 봅시다. 일단 첫 번째로 나오는 게 건틀릿 모드입니다. 특별하게 약간 짜여진 룰로 인해서 7승을 하는 모드고요. 7승을 하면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하스스톤의 선술집 난투 같은 그런 약간 느낌의 모드인 걸로 보이고요. 이건 이제 6월달에 곧 업데이트가 된답니다. 그리고 7월달은 연구소는 기존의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규칙을 극단적으로 바꿔버린 실험적 게임 모드라고 합니다. 아마 하스스톤처럼 그런 식의 약간 룰로 바뀔 수도 있겠죠. 요거는 나중에 공개를 추후에 한답니다. 그리고 이벤트! 정기적으로 특별한 테마의 이벤트를 통해 이벤트 기간에는 모든 플레이가 게임 플레이하지만 한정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이제 패스가 추가됩니다. 갤럭시 패스라는 건데 일단은 일정 금액으로 삽니다. 패스를 사면 역시나 이제 그 레벨업을 하면, 게임을 하면 할수록 이제 캐시의 아이템이 나오는 그런 식으로 약간의 과금 제도를 한 개 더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0년 이제 드디어 신규 카드가 어떻게 나오는지 나오죠. 2020년 8월달 신규 지역, 그리고 이제 신규 카드는 2개월 단위로 한 번씩 나오고요. 그리고 신규 지역은 이제 6개월 단위로 한 번씩 나옵니다. 요렇게 해서 내년 2월 달에 신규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신규 카드 이렇게 계속 나오고요. 그래서 사실적으로 게임이 조금 이제 4개월 단위로 너무 안 바뀌면 아무리 패치를 한다고 해도 게임이 루즈해지는데 요번에 꽤나 재밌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2020년에 드디어 마스터 랭크 LP 업데이트. 이 LP 제도가 정말 말이 많았는데 왜 말이 많았냐면 사실적으로 그 마스터를 찍어 놓은 상태에서는 그 너무 한 판 이기면 10등이 떠오르는데 지면 갑자기 20등이 튕기고 말도 안 되게 랭크가 딱 내려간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거를 어느 정도 이제 다시 개선하는 작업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게임 내 드디어 관전 모드가 나옵니다. 관전 모드가 나오면 이제 대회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생기겠죠. 아무튼 이번 패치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변한 룬테라 기대가 많이 됩니다.